안녕하세요. 힘을 숨겨둔 진짜 주식, 찐주식을 찾아드리는 여러분의 부자친구입니다. 자, 우리 에어레인이 이렇게 신고가를 새롭게 쓰긴 했는데 윗꼬리를 조금 달면서 아쉬운 마무리를 했어요. 하지만 지금 나오고 있는 이 상승이 단기에 테마 소멸로 끝날 게 아니고요. 어, 테마의 강도를 굉장히 키워가고 있는 만큼, 자, 이런 조정 제가 기회로 보셔야 한다 강조를 좀 드렸었는데, 지금 미국 알래스카 주지사가 직접 방한을 하면서 이 알래스카 엘엔지 프로젝트 참여를 계속적으로 이렇게 촉구하고 있거든요. 뭐 무역 불균형이라든지 이런 관세까지 들먹이면서 압박을 굉장히 어, 크게 하고 있기 때문에 당장은 신중한 우리 입장도 결국 뭐 투자 의향서라든지 이런 공식화된 이 이벤트가 나올 수밖에 없기 때문에 시장에서 관심 지속적으로 살아, 어, 살아있을 수밖에 없고, 자, 이런 이슈에 크게 주가도 반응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이 알래스카 프로젝트에 단순히 이 관련주로서 뭐 테마주로서 이렇게 움직이는 게 아니라 국내 유일 이 기체 분리막 솔루션 전문 기업인 우리 에어레인이 실제 수혜주 이 대장주로 올라설 수밖에 없는 게, 자, 미국 에너지부가 밝힌 이 환경 영향 평가서를 보면은요, 탄소 포집 이 저장 기술에 따라서 이 탄소 비용이 자, 삼천삼백조, 삼천삼백억도 아닙니다. 삼천삼백조에서 최대 육천육백조에 이를 거다 이렇게 전망을 했는데, 우리 에어레인이 자, 기체 어, 분리막 기반 이 이산화탄소 포집 기술, 자, 이거를 적용을 해가지고요, 이저 이런 연료 발전에서 발생하는 이 이산화탄소의 구십 퍼센트 이상을 이렇게 고효율로 포집하고 회수하는 데 성공하는, 자, 이런 시스템을 개발했기 때문에 뭐 단순히 수치상으로도 이 삼천조 이상의 탄소 비용을 이렇게 절감하는 효과를 만들어낼 수 있기 때문에 이번 알래스카 프로젝트 이 최대 수혜주다, 대장주로 충분히 올라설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자, 차트도 좀 보시면 지금 이렇게 상장 직후에 어때요? 깊은 골을 이렇게 두 번이나 파놓더니 긴 횡보 구간까지 거치면서 이런 가격 조정 그리고 기간 조정을 전부 다 어, 동반을 하면서 매집을 딱 끝내놓고 본격적으로 이런 N자 파동을 그려가면서 이 신고가 랠리 펼칠 준비까지 끝낸 만큼 이제 더욱더 커다란 이런 발산을 앞두고 있는데, 자, 지금 이미 나와 있는 뉴스들은요, 주가에 이렇게 선 반영이 된 만큼 추가적인 이 상승을 만들어내려면 세력도 이 명분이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여기에서 추가적으로 터질 이 호재, 이게 하나가 있기 때문에 제가 그 호재 정보를 입수해서 지금 영상을 찍고 있는 거기 때문에 보유 중이신 분들이나 신규 매수 노리시는 분들은요, 막연한 기대감으로 투자하시면서 뉴스에 쫓아다니지 마시고 세력이 이렇게 지금 차트에 그리고 있는 그 숨겨진 의도가 뭔지, 그리고 본격적으로 이 들어 올릴 이 호재 정보를 토대로 여러분들이 보유를 하시고 매매를 하셔야지, 기술적인 분석이라든지 이미 나와 있는 뉴스 보면서 이렇게 뭐 쫓아다니고 오일선 깼다고 손절하고 그러면 절대 큰 수익을 볼 수가 없다는 겁니다. 확실한 정보를 깔아놓고 매매를 하셔야 고점에서 이렇게 물리거나 아, 너무 힘들어서 팔았더니 급등 나와버리는, 이 내가 파니까 올라가더라. 자, 이런 걸 안 당하시는 거거든요. 그리고 내가 이 호재, 이 정보를 미리 알고 있다고 하더라도 결국 얼마에 매수해서 자 얼마에 매도해야 하는지 이걸 모르면 아무 의미가 없겠죠. 그래서 제가 이 종목 매수가부터 터트릴 호재 내용, 자 여기에 따른 매도가까지 딱딱 짚어드려서 자 여러분들 편하게 수익 보실 수 있도록 제가 이렇게 딱 어, 준비를 했어요. 자, 이 핵심 요약본 리포트에 말씀드린 내용들 이렇게 네 페이지로 정리했거든요. 이거 하나하나 설명드릴 건데 영상에서 직접 오픈을 해드릴 수는 없어서 제가 여기 번호 하나 딱 띄워놓을게요. 여기로 종목명 에어레인 이렇게 두, 어, 간단하게 이 종목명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이 파일 전부 다 답장으로 보내드릴 거니까, 자 이거 제 개인 연락처고요. 여러분들 뭐 문자 이렇게 남겨주신 분들 제가 따로 연락드리고 이러는 거 없으니까 부담 없이 문자 남겨주셔서 이 파일 정말 꼭 확인해 보시고, 제가 이 오 번 페이지에 호재 내용 자세하게 적어놨지만 지금 이렇게 바닥에서부터 매집한 어, 세력들 보유 물량, 거래량, 거래대금 이런 거 전부 다 계산해서 딱 얼마다 이걸 이 번 페이지에 적어놨어요. 한마디로 세력 평단가를 넣어놨다. 자, 이걸 기준가로 여러분들 매매하셔야 되는 매수가부터 매도가까지 전부 다 적어놨다 이거죠. 그리고 본격적으로 이제 세력이 호재를 터트리면서 신고가 랠리를 딱 만들어갈 때 곧바로 이렇게 들어 올리는 게 아니라 당연히 이런 식으로 흔들다가 올라가겠죠. 이 과정에서 어떤 시나리오들이 있을지 여러분들 미리 알고 대응하시라고 삼 번, 사 번 페이지에 시나리오별 매매 전략 이렇게 차트로 보기 쉽게 미리 다 그려놨어요. 그럼 우리는 이 시나리오에 맞춰서 이런 기간 조정 피해서 그냥 저점에서 사서 고점에서 매도만 하면 되는데, 이걸 모르고 이렇게 조금만 흔들기가 나올 때마다 영상 보시는 주주님들 따라서 흔들리고 털릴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제가 영상만 보시는 것도 좋지만 이 핵심 요약본까지 필수적으로 받아보시라고 말씀드리는 거고요. 제가 이 정보 여러분들께 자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어요. 대신 여러분들 저는 바라는 거 없습니다. 여러분들의 구독, 좋아요 이것만 있으면 되니까 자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자 그래서 결국 본격적으로 들어 올릴 때 터트릴 이 호재 정보를 알면 여러분들 수익을 크게 가져갈 수밖에 없다. 그래서 지금 시점 대응이 굉장히 중요한 자리이기 때문에 정확한 매수가, 매도가부터 호재 정보 도움 필요하신 분들 자 공일공 오팔구사 이구삼공 번호로 이 종목명 다 쓸 필요도 없습니다. 그냥 맨 앞에 두 글자 에어라고 간단하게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셔도 한 분도 빼놓지 않고 제가 이 파일 전부 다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자 이거 보시고 제발 세력한테 당하지 말고 세력 이용해서 여러분들도 수익 좀 크게 보시길 바랄게요. 제가 정말 안타까운, 어, 안타까운 것 중에 하나가 이렇게 영상 미리 찍으면서 매수가 매도가부터 호재 정보 이거 심지어 무료로 알려드리고 있는데 왜 이걸 그냥 확인이라도 한번 안 해보시려는지 저는 그게 너무 궁금하고 안타깝거든요. 그리고는 이 호재 터지면서 급등 나올 때는 또 놓치고 고점에서 못 팔고 물리고 또 이렇게 돼서야 이때 가서 아 이거 어떻게 해야 하나요? 라고 연락을 주시면 제가 정말 너무 안타깝거든요. 그러니까 자 지금 물려 계신 분들 빠르게 수익으로 전환하시고 수익 중이신 분들 정말 더 크다란 이 수익 챙겨갈 수 있도록 제가 정리해둔 핵심 요약본 하나 간단하게 확인해 보시고 이 정보 직접 확인하셔서 자 더 이상 이 종목으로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요. 자 본격적인 상승은 이 호재 뜨기 전까지 시작도 안 한 거니까 빠르게 정보 확인하시고 문자 에어 두 글자 간단하게 남겨주셔서 정확한 호재 내용뿐만 아니라 가장 중요한 매수가 매도가까지 확실하게 알고 이 종목 매매하셔서 여러분들 수익 확실하게 챙겨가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그럼 마지막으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 제가 이 선물 하나 드리면서 좀 영상 마무리할게요. 보시면 매일매일 이렇게 실시간 이슈 테마들이 바뀌면서 어제 강했던 게 이렇게 약하기도 하고 갑자기 또 이런 테마들이 오늘 시장에서는 또 굉장히 강하죠. 여기에 이런 섹터마다 이 상승폭과 하락폭이 갭 차이가 너무나도 큰, 자, 이런 순환매 장세에서는요 단기로 수익 보기가 아 너무나도 좋거든요. 근데 내가 일하느라 뭐 가정 돌보느라 바빠서 이런 게 그저 남의 떡이라고만 생각하셨을 우리 친구님들, 저 부자 친구가 대신 시장 보면서 급등주 추천드리고 있어요. 장중에 이미 급하게 급등 나오고 있는 종목들 초단타로 추천드리는 게 아닙니다. 장 마감 삼십 분 전에 내일 갭상승 나올 만한 섹터에서 이 대장주 딱 하나 선별해가지고요 하루 한 종목 문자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오늘 장에 힘을 숨겨뒀지만 내일 급등 나올 찐 주식 한 종목, 자, 장 마감쯤 매수하시고 다음날 삼 분만 짬내서 장 시작하면 욕심 없이 매도해서 수익 챙겨갈 수 있도록 매일매일 종가 베팅 추천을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어요. 자, 세 시부터 세 시 오 분 사이에 제가 딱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문자 확인하시고 장 마감 전까지 여러분들 매수하실 만한 시간적 여유 충분합니다. 단돈 십만 원이라도 좀 매매해 보시면서 차근차근 원금 회복부터 투자자금 늘려가실 수 있도록 저 부자 친구가 만들어 드릴 거니까, 자, 제 연락처 공일공 오팔구사 이구삼공 번으로 힘순 찐주식 받아보실 분들 문자 자 힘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이거 받아보시고 직접 경험해보시면서 여러분들 성공 투자 이끌어 갈 수 있도록 제가 도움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복잡하게 뭐 이거저거 설치하고 할 거 없습니다. 문자로 힘 딱 한 글자 남겨주시고 여러분들께 드리는 제 선물 모두 모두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구독자님들 모두 저와 함께 하시면서 이 단순히 수익뿐만 아니라 수익 보는 재미까지 잡아가시면서 정말 즐거운 투자 습관 길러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부자친구였습니다. 감사합니다.